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역대 최고 월가 목표주가 나왔다. 시총 일 점 육조 달러. 국내 서학개미가 가장 많이 매수하는 종목인 테슬라에 대해 월가 역대 최고 목표주가가 나왔다. 미국 현지 경제매체 배런스는 뉴스트리트 리서치의 피에르 페라구 연구원이 테슬라에 대해 역대 최고 목표주가인 천오백팔십 달러를 제시했다고 밝혔다. 페라구의 목표주가만큼 테슬라의 주가가 상승할 경우 테슬라 시가총액은 약 일조 육천억 달러에 달하게 된다. 페라구 연구원은 테슬라 강세론자로 분류된 인물이다. 페라구 연구원은 테슬라 주가 상승 예측 근거로 차량 판매 증가 전망을 들었다. 그는 보고서에서 테슬라는 이번 사 분기 월가 전망치인 이십육만 육천 대를 뛰어넘는 이십팔만 삼천 대가량의 차량을 소비자에게 인도할 수 있을 것이라며 내년에도 월가 전망치를 뛰어넘는 백오십만 대의 차량 판매량을 기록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페라구 연구원에 따르면 테슬라의 차량 판매가 늘어날 수 있는 이유는 미국 텍사스와 독일 공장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가동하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그는 상하이 공장에서의 생산량 증가도 차량 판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내다봤다. 테슬라가 준비 중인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도 주가 상승 요인이 될 것이라는 게 페라구 연구원의 분석이다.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란 기존 이만 천칠백 배터리보다 대형화한 직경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다. 테슬라에 따르면 이 배터리는 에너지 용량을 다섯 배, 출력을 여섯 배, 주행거리를 약 십육 퍼센트 개선할 수 있다. 페라부 연구원은 보고서에서 올해 연말부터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며 배터리 대형화에 성공하면 비용 절감 및 성능 개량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고 설명했다. 테슬라에 대해 높은 목표 주가가 제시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최근 차이나 시큐리티의 주 유해 연구원도 테슬라에 대해 천사백팔십오 달러의 목표 주가를 제시했다. 테슬라 주가가 천사백팔십오 달러까지 오르면 시가총액은 약 일조 오천억 달러에 이르게 된다. 테슬라 두 번째 소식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능력 연 백만 대 이상 확대. 테슬라가 현재 오십만 대 수준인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생산 능력을 연간 백만 대 이상으로 확대한다. 중국 매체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최근 상하이 기가팩토리 일 차 공장의 이 단계 생산 라인 최적화 프로젝트에 대한 환경평가를 공시하고 생산라인 확대에 총 십이억 위안을 투자한다고 밝혔다. 테슬라는 이달부터 상하이 공장 확장 공사에 들어가 빠르면 내년 사월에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테슬라는 이번 생산라인 확장 작업이 완료되면 사천 개의 신규 일자리가 추가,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전체 직원 수가 일만 구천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번 생산라인 증설 공사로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능력은 연간 백만에서 백오십만 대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테슬라는 상하이 기가팩토리 생산 확대는 중국 시장에서 모델 Y의 수요가 증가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라인 증설로 모델 삼과 모델 Y 및 두 차종의 파생 모델을 생산할 것이라고 밝혔다. 테슬라는 또 십 년 내 연간 이천만 대 판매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생산 확대 외에 중국 내 두 번째 공장 건설도 시급하다고 밝혔다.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가동 초기에는 주당 삼천 대였으나 이후 연간 이십오만 대 규모로 증설했다가 다시 설비 증설로 연간 생산량을 오십오만 대 수준으로 대폭 확대했다. 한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새로운 순수 전기자동차의 전 세계 판매량이 삼천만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이중 테슬라 판매량이 이천만 대에 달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마스크 씨이오는 최근 열린 이천이십일 년 주주총회도에서 이천삼십 년 이천만 대 판매라는 목표를 다시 한번 강조했다. 하지만 이 같은 목표를 달성하려면 테슬라는 향후 구 년 동안 연평균 사십삼 퍼센트의 성장률을 달성해야 하지만 포드, 폭스바겐 등 기존 엔진차 업체와 리비안, 루시드 같은 신생 전기차 업체들의 추격도 만만찮아 목표 달성이 쉽지 않을 것이란 관측도 나오고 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카, 제때 시동 걸까, 핵심 인력도 이탈. 애플이 야심작으로 추진하고 있는 자율주행차 부문 핵심 임원들이 연이어 이탈하고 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애플카 출시 예상도 빗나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블룸버그는 애플 자율주행팀의 핵심 엔지니어들이 줄줄이 이탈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애플 자율주행팀의 알렉스 클라라벗과 스티븐 스피테리는 실리콘밸리 항공 스타트업 아처 에비에이션으로 자리를 옮겼다. 클라라벗은 자율주행팀의 배터리 시스템 그룹 엔지니어링 매니저로 활동했다. 함께 퇴사한 스티븐 스페리는 같은 그룹 하드웨어 엔지니어링 매니저였다. 둘에 앞서 자율주행차 개발을 이끌었던 마이클 슈백부치 이사도 아처 에비에이션으로 이직했다. 또 레이더 시스템 최고 엔지니어 중 한 명인 에릭 로저스도 최근 회사를 떠났다. 로저스는 에어택시 관련 스타트업인 조비 에비에이션으로 이직했다. 물론 애플은 애플카 프로젝트에 대해 구체적으로 거론한 적은 없다. 하지만 애플 사정에 정통한 많은 소식통들은 애플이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목표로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고 있다고 주장해왔다. 투자은행은 모건 스탠리도 최근 조만간 출시될 애플카가 전기차 시장엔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러면서 라이벌 자동차 업체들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덧붙였다.
하지만 올 들어 애플카 핵심 인력들이 연이어 이탈하면서 상황이 녹록하지는 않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현재 애플 인공지능 책임자 존 지안난드레아가 여전히 애플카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고 최근 애플워치 책임자였던 케빈 린치가 타이탄 프로젝트로 자리를 옮겨 애플카 개발을 관리 감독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핵심 기술자들이 또다시 연쇄 이탈하면서 애플카가 예상대로 이천이십오 년을 전후해 힘찬 시동을 걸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이천이십이 년 에이아이 산업 전망 발표. 대화형 에이아이가 업무에 적용될 것. 엔비디아 딥러닝 응용연구 부문 브라이언 카탄자로 부사장은 대화형 에이아이가 실시간 상호작용을 허용함으로써 비디오 게임을 더 몰입하게 만드는 데 사용될 것이라며 올해 대화형 에이아이는 게임이 아니라 업무에 적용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기업들은 자연어 처리를 활용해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작업할 수 있게 하는 새로운 대화형 에이아이 도구를 경쟁적으로 배포할 것이라고 회사 측은 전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 음성 합성은 인간의 목소리만큼 감정과 설득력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 유통, 은행, 의료 등의 산업이 고객을 더 잘 이해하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전망이다. 엔비디아 자동차 부문 사라 타릭 부사장은 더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가 자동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애플리케이션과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정의 아키텍처를 구축하여 운전 경험을 재창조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밝혔다. 자동차 제조업체는 더 많은 end-to-end stack을 검증하고 심층 신경망 모델을 훈련하기 위해 시뮬레이션과 디지털 트윈 사용에 막대한 투자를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분석은 광범위한 주행 조건에 대해 자율주행 자동차를 훈련하고 검증하는 데 도움이 되며 장거리 주행을 위한 안전성을 보장할 것이다. 엔비디아 옴니버스 엔지니어링 시뮬레이션 기술 부문 레브 레바레디안 부사장은 가상 세계를 설명하기 위한 쓰리디 표준의 발전을 보게 될 것이라며 개발자, 기업, 개인 사용자는 인터넷과 웹의 초창기 시대와 유사한 기본 공개 표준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다. 많은 업계가 운영 효율성과 비용 절감 가능성 덕분에 디지털 트윈과 가상 세계를 검토하고 채택하기 시작했다. 현실 세계에서 구축하는 모든 것을 디지털로 표현하려면 비행기, 자동차, 공장, 다리, 도시, 심지어 지구까지 가상 세계의 대응물이 있어야 한다. 디지털 트윈의 고충 시에도 시뮬레이션을 적용함으로써 실제 세계에서 구축하기 훨씬 전에 복잡한 설계를 경험, 테스트하며 최적화할 수 있다. 엔비디아 킴벌리 파월 헬스케어 부문 부사장 겸 총괄은 내년도 전망으로 에이아이로 약물 발견 백만 배 가속화, 에이아이로 에스에이에스 의료기기 개발 연합학습이 가능한 에이아이 이 점 영 등을 꼽았다.
로블록스 투자 소식입니다. 랄프 로렌 로블록스서 다양한 홀리데이 테마 체험 선보여. 랄프 로렌이 로블록스의 랄프 로렌 윈터 이스케이프를 선보일 예정이다. 랄프 로렌의 디지털 혁신을 바탕으로 패션 팬들은 메타버스를 통해 홀리데이 테마의 랄프 로렌 월드를 탐험할 수 있고 한정판 genderless 디지털 아이템도 함께 출시될 예정이다. 랄프 로렌의 최고 디지털 및 콘텐츠 책임자 앨리스 델라헌트는 랄프 로렌의 메타버스 참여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자연스러운 행보며 이러한 활동의 핵심은 소비자들이 랄프 로렌 월드로 발을 디딜 수 있게 하는 데 있다. 로블록스와의 파트너십은 수년간 디지털 혁신을 구축하고 가상 공간과 경제가 차세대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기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실현한다고 전했다. 눈 내리는 알프스 산맥의 풍경을 배경으로 하는 랄프 로렌 윈터 이스케이프는 친구들과 스케이트 타기, 랄프스 커피 트럭에서 커스텀 핫초콜릿을 마시며 화로에서 몸 녹이기, 마시멜로 굽기, exclusive 액세서리를 얻을 수 있는 홀리데이 보물찾기 등 전 세계 로블록스 커뮤니티가 즐길 수 있는 겨울 테마의 매력적인 활동을 제공한다. 중심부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되고 커뮤니티는 이 트리를 꾸며 새로운 보상과 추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 로블록스 글로벌 브랜드 파트너십 부사장 크리스티나 우트는 홀리데이 체험은 알프스 마을로 순간 이동시켜 친구들과 함께 랄프로렌 월드를 탐험하고 즐길 수 있게 한다. 커뮤니티 개발자들은 사실적인 겨울의 자연을 실현하기 위해 새로운 텍스처의 독특한 체험 공간을 만들었고, 이곳에서만 제공되는 패션 아이템은 누구나 착용해 볼 수 있고, 사용자들의 참여와 매일 진행되는 투표 결과에 따라 풍경이 변하기도 한다. 이는 로블록스 플랫폼과 기술이 가능하게 하는 혁신과 공동 창조로 충성 고객 및 신규 고객과 브랜드가 진정한 관계를 구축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전했다. 이번 체험은 로블록스의 커뮤니티 개발자인 푸나모나와 협업을 통해 개발됐다. 푸나모나는 창의적인 게임 디자인 및 개발 스튜디오로 플랫폼상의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경험을 구현한다. 랄프 로렌 윈터 이스케이프는 팔 일 로블록스에서 독점으로 출시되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 일까지 운영될 예정이다.